와, 이거를 굳이 가위 있는데 굳이 저렇게 드시네?
이렇게 먹느라고 티비를 봐가지고요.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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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laughs>
저는 사실 오늘 먹을 메뉴에 대해서 그렇게 잘 알지 못해요. 저도 기본적인 지식은 있지만 이분한테는 안 될 것 같아요. 충남 당진, 와, 당진에서 여기까지.
안녕하세요. 저는 충남에서 양대파 농사를 짓고 있는 청년농부 김도혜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아이고, 자, 요거 보세요, 요거, 요거, 요거. 자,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요 양대파라는 게 도대체 뭡니까?
간단하게 양파를 대파 모양처럼 기른 이제 신선한 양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예.
네.
어, 그럼 이게 먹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어떠세요? <laughs>
대파는 이 밑둥 부분을 딱 뭐 씹어 먹으면 이렇게 똑 부러지지 않아요. 이렇게 잘 안 부러지고 조금 쫄깃하게 약간 껍질이, 가생이 껍질은 조금 그런 게 있는데 밑에는 그냥 양파네. 적당히 알싸하고 달달하고. 피디님 이거 뭐 찍어 먹을 거 없나요?
일단 자랑을 하자면 정말 맛있어요.
네. 네. 정말 맛있다.
네, 저는 이거를 하게 된 게 제 동생, 막내 동생 지금, 지금 초등학교 오 학년이거든요. 제 동생이 잘 먹어서 사실 이거를 시작하게 됐어요.
이걸 잘 먹는다고요?
네.
아.
사실 아기가 어렸을 때 대파 골라 먹는데 이 양파 잎은 잘 먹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걸로 사람들한테 꼭 맛보여주고 싶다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그럼 어떻게 계속 공급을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하다가 이 재배 방법을 개발하게 됐죠.
저번에 제가 김치, 양대파 김치 그걸 오늘 담글 거야. 그럼 결론은 이거를, 자, 지금 제가 고정 댓글에 올려놓은 링크 있죠. 스마트 스토어 쏙 들어가시면 저하고 콜라보라고 돼 있는 게 있을 겁니다. 사실 제가 우리 도현님한테 무슨 어떠한 개인적인 뭐 어, 광고비나 뭐 이득을 취하는 게 전혀 아니고요. 혼자 대단한 거예요. 자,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가 어느 정도인지 한번 보여주세요.
제가 갖고
대략 느낌으로. 어? 포장해 놓은 거 있어요?
네.
와우.
네.
일 킬로그램 양이 어느 정도인지. 아, 요거예요?
네.
아. 그래서 양대파에 대한 설명 이렇게 중간중간 이제 우리 김치부터 담그면서, 예, 이렇게 해보자고요.
네.
자, 일 킬로그램가 요 정도입니다. 야, 말이, 말만 해놓고 뜯어보진 않았네. <laughs> 나 이런 농업인들, 청년 농업인들 많이 도와줘야 되겠다, 진짜. 내가 뭐 할 수 있는 게 이거밖에 더 있나? 와, 얼마나 진짜. 그럼 이게 일 킬로그램가 이만큼이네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손질해서 보내드려요.
일 킬로그램가 이 정도. 어, 이 정도. 어. 요거 우리 일 킬로그램 요거 가지고 김치 담가보자고요.
네.
자, 이거 제 레시피는 그냥 이겁니다. 그냥 고춧가루.
네.
몰라요. 지금 일 킬로그램인데 <laughs> 제가 얼마나 넣어야 되는지 모르겠어. 한 이 정도? 모자라면 추가하면 되니까.
예.
너무 과하면 문제예요.
<laughs>
그죠? 자, 요거다가 액젓, 까나리 멸치 아무 상관없어요. 취향껏 맞게. 자, 또. 그리고 물엿. 자, 물엿 넣어주고. 자, 미원 좀 넣어주고. 아, 살짝 넣었어요. 아, 그 뭐라도 해. 좀 뭐 부어줘.
아, 예. <laughs>
오. 아, 또 손이 크네 또.
가족이 대식구라.
아, <laughs> 가족이 되신 거라.
<laughs>
맛, 맛 한번 보세요. 자, 숟가락 톡 찍어갖고.
네.
자, 여기다가 조금 뭔가 매콤함을 좀 저는 좋아하기 때문에 청양고춧가루, 청양고춧가루 한 숟가락만 싹 넣어줍니다. 이거 보관 방법 좀 알려주실래요?
보관 방법은 이제 종이에 싸가지고 저희가 포장지 그대로 보내드리잖아요. 그 종이에 그냥 냉장 보관하시면 되고요. 여기 뿌리 부분을 남겨서 보내요.
네.
그래서 이거가 이제 뿌리가 있어가지고 이제 더 보관 기간을 길게 해줘요.
네. 별거 없네, 이거 뭐. 싹 묻혀가지고
이 머리 감듯이 이렇게 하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머리 감듯이
예. <laughs> 머리 빨듯이.
이렇게 버무려가지고 팔에도 손에도 너무 제가 담갔지만 느낌 어떻습니까?
파는 것 같아요. 막 이게 뭐 양념도 잘, 네네, 양념도 잘 버무려져 있고.
파는 것 같아요? 삼만 원.
<laughs> 아, 지금 당장. <laughs>
대박입니다.
자, 이렇게 여기 이제 활용 점정 어, 확 뿌려버려요.
와, 거의 씨 뿌리는데요.
예. 예. 이렇게 기가 막히지.
와,
자, 그럼 요거 됐고, 하, 일단 맛 하나 볼까?
예. 너무 맛있겠다.
자, 맛 하나 볼까요?
어떠세요?
간을 좀 더 세게 해도 될 뻔했어요.
와, 양념이 너무 맛있어.
음, 맛있다. 근데 근데 이 파란 부분도 궁금하잖아요. 파란 부분도 맛있어요. 음, 그 그거네. 위에는 대파 같은 느낌이고, 요 아래 밑둥 허연 부분은 양파 같은 느낌. 한 번에 다 사는 거네.
맞아요.
음, 음, 좋습니다.
한 번에. <laughs>
그러니까 요거만 먹으면 약간 솔직히 해서 짜고 좀 매워요. 사실 얘가 메인 메뉴 이런 건 아니잖아요. 자, 그래서 오늘 같이 먹을 토마 한우 dry aging 토, 토, 토마호크 스테이크.
지금 제가 듣기로는 뭐 특허도 있다 들었는데,
네, 저희는 지금 국내 특허랑 미국 특허가 나왔습니다.
거기 그 아까 자랑하려고 특허증 갖고 왔잖아요. 이거 상표 등록이네요.
네, 맞습니다.
양대파라는 말을 아무 때나 이제 못 쓰면 안 되네.
네, 저희 농가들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고 싶어서
아, 농가들을 보호한다. 지금 현재 작목반에 가입되어 있는 농가가 몇 농가예요?
저희가 스무 농가 정도 됩니다.
스무 농가. 본인 농장 포함해서?
네, 맞습니다.
아, 스무 농가. 아, 대단하다. 대박이다 진짜. 이걸 언제 한 거예요?
이건 고등학교 사, 이 학년 때 특허를 냈죠.
와, 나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소주 먹은 걸로 기억나는데.
<laughs>
그런 의미에서 우리 그 앞에 두태기름 좀 주시겠어요? 이거 두태기름입니다. 두태기름.
네.
딱 이렇게 올려줍니다. 네? 홍천 오셨으면 이 dry aging 스테이크를 먹어봐야 돼요. 자, 고기 구워주겠습니다.
오.
자, 지기나 이게 dry aging 스테이크입니다. Dry aging. 한우, 한우.
어, 일 킬로그램에 배송비도 안 붙네요. 아이고.
배, 일부러 배송비에 보내드리는 겁니다.
<laughs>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더 설명.
맞아요. 그냥 저희 갈아엎을 거 생각하고 그냥 육즙이들 맛보시라고 사실 나왔고요. 그냥 편안하게 시켜주세요. 진짜. 그냥 배송비만 받습니다.
네.
<laughs> 아, 양대파도 같이 구워주세요.
오케이, 좋습니다.
<laughs> 딸막딸막하게.
딸막딸막하게. 왜냐면 이게 가정에서는 저처럼 오버하면 안 되잖아요.
맛있네.
한번 뒤집어주고,
냄새가.
뒷면에도 살짝 소금 살짝. 그리고 요거는 이제 산적 버전. 으아!
<laughs>
으아! 이거 뭐예요? 이거, 아, 고맙습니다.
네.
이거 무슨 술이 뭐예요? 무슨 증류주.
증류, 증류수. 네.
약주 같은 스타일이구나.
맞아요. 네.
자, 안녕하십시다. 두, 와이.
어우, 맛있어요.
아, 한입 합시다.
잘 먹겠습니다.
자, 땡. Dry aging이에요.
네.
와, 이거를 굳이 가위 있는데 굳이 저렇게 드시네. 어, 이상하네. 너 이게, 이게, 이게 가위 있는데?
이렇게 먹느라고 티비를 봐가지고요.
누가, 누가, 누가 그래요?
<laughs>
양대파 하나 딱 잡아갖고, 자, 고기를, 아, 좀 드리겠어요? 와. 네.
진짜 이렇게 한 입만 먹어봐.
너무 먹고 싶었어요.
나 이렇게 한 입만
이렇게,
<laughs>
먹어봐.
이렇게 한 입만 먹어보래요. 음.
자, 흔한 자매의 모습입니다. 자, 여기 양대파 구이가 됐습니다. 자, 이번에는 양대파 구이하고
진짜 너무 맛있어.
아, 먹어볼게요. 양대파 구이.
미쳤다.
오!
엄청 달죠. <laughs> 어떠세요, 진짜?
파하고 달라요. 뭔가 오묘하게 달라요. 하얀 부분은 양파 같은 느낌이에요. 자, 한잔 합시다. 응? 자, 한잔 하시는 분들, 자, 오늘 소통 많이 못해드려 죄송합니다. 자, 한잔 합시다. 자, 두, 누와이.
진짜. 진짜.
음.
자, 이제 여기서,
와.
아, 별거 아닙니다.
갖고 싶다.
와, 할 정도는 아니고.
<laughs>
자, 두태기름.
아.
자, 대파, 양대파 기름 내주고. 우와! 뭐 화끈하네! 와! 짜파게티 막 이래 끓이는 거지. 아, 이렇게 해갖고, 스프 이거.
면수. 아, 면수.
싹 스프 다 때려넣고, 양대파 기름에다 딱 했기 때문에.
음. 저희 한 박스에 몇 킬로 드-, 들어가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저희 한 칠 킬로에서 팔 킬로 정도? 네, 들어가고 있어요. 원래는요. 네.
음! 더 먹어, 더 먹어, 더 먹어.
진짜 너무 맛있어.
더 먹어, 더 먹어, 더 먹어. 더 먹어, 더 먹어. 한 개밖에 구매가 안 되네요. 이철호님. 구매하시고 나갔다가 다시 들어가서 구매하시면 된대요.
아니, 저희가 지금 양대파 값을 받지 않고 사실 택배비만, 택배비랑 박스값만 받고 보내드린 거다 보니까 사실은 인원 제한, 이렇게 인원 제한을 걸어놓은 거였었어요.
음.
네, 많이 다른 분들도 많이 드셔보시라고 이런 취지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홍보 많이 해주세요.
이리 와, 이제 말 그만하고 빨리 더 먹어요.
아.
어, 오면서, 저 충남 당진에서 여기까지 오면서 핫바 하나 먹고 왔대요. 아유 진짜 씨. 양대파 농사 짓고 우리 농업을, 농촌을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짜파게티를 드시고 계시거든요.
먹고는 살아야죠. <laughs>
뭐 아무튼 끝으로 인사 딱 앞에 딱 쓰고 파이팅하고
네. 양대파 화이팅! <laughs>
그게 다야?
진짜 저희 양대파 진짜 안전하고 맛있게 기르고 있습니다. 사실 정말 맛있는데 저는 처음에 양대파 농사를 시작하면서 먹어보자는 사람들이 정말 감사했어요. 정말 맛있는 제품인데 먹어보신 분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택배비만 받고 진짜 갈아엎을, 사실 갈아엎어야 되지만 밥굽남님 도움으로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습니다. 정말 저 양대파 맛있으면 홍보도 좀 많이 해주시고요. <laughs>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 덕분은 아닙니다. 우리 육주비들 덕분이니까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구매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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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저는 충남에서 양대파 농사를 짓고 있는 청년농부 김도혜입니다. 이게 바로 양대파인데요. 양대파는 양파를 대파 모양처럼 길렀다 해서 양대파입니다. 이 양대파가 새로운 작물이다 보니 수요가 일정하지가 않아요. 그러다 보니 물량 조절에 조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리고 함께하는 농가들 거를 상생을 위해서 먼저 판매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 저희 부모님 거를 정작 판매하지 못했습니다. 지금이 수확 시기인데 지금 수확 시기를 놓치게 되면 다 갈아엎어야 돼요. 엄마, 내년에는 내가 더 열심히 해서 엄마 물건 다 팔아줄게요. 미안해요. 이러한 사정을 밥굽남님께서 들어주시고 육즙이님들께 이 맛있는 양대파를 선보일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로 잠이 잘가. 아이고. 예, 저기야, 나 호도겠다.